네, 안녕하세요. 어린이 특집 선물 세트.
어, 우리가 애기란 말이야?
오늘 먹고 싶은 거 고르는 거예요. 하나씩만 골라. 딱 하나만 고르는 거다. 네, 저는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이 애기는 어머, 은수야 하나만 골라, 하나만.
야, 봐.
얘는 얘는 이렇게 안에 더 있어요. 얘도 이렇게 안에 더 있어요.
나 이거.
이렇게 하나만 고르세요.
야, 이거 내 거야.
그리고 저는
이거 그니까 같이 먹어.
음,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어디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부터 먹겠습니다.
뾰로로롱. 미츠 나와라.
저는 초코칩, 저는 이거 쿠키를 좋아하거든요.
뿅. 미츠 나왔어. 야, 미츠 진짜 나왔어. 아니, 나와 있잖아.
음,
야, 이거 먹어야지.
음,
니도 뾰로로롱 해가지고 어, 미, 미츠 나와라.
이렇게
뿅 해야지.
쟤는 너무 유치해서 팔이에요.
그래서 나, 나, 나.
아무튼 이렇게 닫고, 아 몰라, 다 열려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전 이거 먹겠습니다. 은수는 뭐 먹을래?
야야야, 야야.
네, 이 친구는 이거 미트, 이 친구는 뭐 먹을 거야? 어, 너 이 친구는 치토스. 은수는 다 먹을 것 같아요.
좋아해? 응.
은수야, 여기서 하나 골라.
안 돼, 이거 내가 식품이야.
네, 이건 맛없다고 했군요. 이거 먹을 거야?
거야.
그럼 이건 다 넣을게요. 뿅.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미니 어상.
굿바이.